안녕하십니까, 스코프테크 김상식입니다. 오늘은 요 BMW N64 엔진 2010년식입니다. 차대 번호 보니까 2010년식 맞네요. 고장 코드는 한 30개 정도 들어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엔진에서 관련해서 가장 이제 지금 트러블이 있는 고장 코드가 실화 관련한 고장 코드하고 VANOS 시스템이 어떤 문제가 있다고 고장 코드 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 우리 보통 정비센터에 쓰는 압축 압력계 있죠. 이 압축 압력계로서 또 문제 있는 실린더에서 찍어보려 하니까 이 형상이, 여기 형상이 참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 플러그가 이 들어가면서 직선으로 되어 있으면 좋은데 직선이 아니고 끝에서 약간 이제 휘어져 있어 가지고 일반 이 압축계로는 측정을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전문 장비로서 한번 측정을 해서 기계적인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기계적인 문제가 있으면 어디까지 데미지가 있는지 그걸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압축을 지금 측정하니까 실린더 하나가 상당히 좀 압축이 약간 많이 좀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서도 약간 문제가 있는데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죠. 실제 압축 압력을 측정을 해보니까 압력은 지금 현재 13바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13바 나오고 있는데 13바도 13바인데 여기 특이한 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압력이 이 구간이 전문 용어로 하면 밸브 오버랩 구간이라 해서 배기 밸브가 열리고 흡기 밸브가 열릴 때 그때 오버랩 구간을 파형을 보는 건데, 여기서 뭔가 좀 이상한 게 보입니다. 이쪽 문제 때문에 VANOS 시스템에 문제가 있어 가지고 이 이상한 압력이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현재 압력 형성된 거는 보니까 0.6바 정도 압력이 형성되고 있네요. 엔진이 트윈 터보입니다. 그리고 8기통이거든요. 실린더 순서가 좌측부터 보면 1, 2, 3, 4, 5, 6, 7, 8번이 됩니다. 현재 보이시고 있는 이 파형의 모습은 1번, 2번, 3번, 4번 실린더의 압축 형성되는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현재 보고 있는 이 압축 파형의 모습은 5번, 6번, 7번, 8번 실린더의 압축을 이제 그래프로 파형으로 해서 보고 있는데, 1번, 2번, 3번, 4번하고는 다르게 여기에 밸브 오버랩 구간에서 이상이 있는 게 지금 나타나질 않고 있네요.
지금 진단기에서는 현재 지금 배기2 지금 바노스 시스템에 지금 설명 고장 코드에 대한 설명을 지금 현재 보고 있습니다. 진단 제어 장치는 배출, 즉 이 무슨 뜻이냐면 엔진 컴퓨터가 원하는 대로 실제 엔진의, 즉 소프트웨어는 얼만큼 변하는데 하드웨어는 얼만큼 변화오는 걸 따라오지 못한다. 간단하게 말하면 이렇게 이제 설명할 수 있겠죠. 그리고 고장 이제 식별 조건이라면 이 조건이 맞춰야지만 이제 고장을 판정할 수 있다. 이걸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량에 문제가 있을 때는 정비 순서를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보고 있는 거는 이제 크랭크축 배기 캠축에 문제 있는 거를 기준 각도 한계값을 벗어났다는 고장 코드를 보고 있습니다. 고장 설명, 그리고 고장 식별 조건, 그리고 고장 코드 수록 조건, 서비스 대책, 그리고 고장 영향에 대한 지침 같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전체적인 시스템에 어디가 문제가 있고 그리고 수리 범위를 어디까지 잡아야 될지 이런 걸 자세히 봐야겠죠. 8번 실린더가 분사 오프됨 이란 고장 코드를 보고 있습니다. 고장 설명과 그리고 고장 식별 조건, 그리고 고장 코드 수록 조건, 이제 고장 영향에 대한 지침, 운전자 정보, 서비스 지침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저의 유튜브 채널을 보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이 어떤 내용이냐면 자동차 엔진오일 같은 거 금액 아끼지 마시고 합성유로서 주행거리에 맞추어서 정확하게 교체를 해라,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떤 것 때문에 그렇게 설명드리냐면 혼합기 가공 결함, 그리고 점화장치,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메커니즘 결함이라는 겁니다. 이 메커니즘 결함이란 거는 말 그대로 엔진의 기계적인 결함, 즉 밸브, 피스톤, 그리고 이 밸브와 피스톤 작동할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기계적인 부분들이 마모나 아니면 어떤 카본에 의해서 비정상 작동을 한다. 이것 때문에 들어올 수 있다는 고장이죠. 그래서 제가 엔진오일 같은 거 제때제때 교체하시고 너무 싼 거 싸구려 오일 넣지 마시고 고급 합성유로 넣으시고, 그리고 합성유를 주입했다 하더라도 너무 장시간 주행하지 마시고 보통 10,000km, 저는 추천드리는 게 10,000km 정도에서 교체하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 점화장치는 보통 플러그 코일 같은 걸 말할 수 있죠. 그리고 혼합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센서류 같은 걸 말할 수 있는데, 제일 중요하게 우리 운전하시는 오너분들한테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는 바로 이 메커니즘 결함에 대한 수리비도 제일 많이 나올 수 있죠. 이 점을 꼭 기억하셔가지고 차량 관리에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차에서 엔진을 탈거해서 크랑크 툴을 정확하게 맞춘 상태에서 1, 2, 3, 4, 5, 6, 7, 8번의 타이밍을 맞춰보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타이밍 툴 같은 경우에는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죠. 정확하게 헤드면과 이 타이밍 툴이 면이 일치해야 됩니다. 정확하게 면이 뜬 거 없이 일치하고 있습니다. 배기 쪽, 흡기 쪽 툴이 정확하게 일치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1번, 2번, 3번, 4번에서 이상한 압력 파형이 나온 것을 봤을 때 한번 보도록 하죠. 이 흡기 쪽 툴은 정확하게 면하고 일치를 하고 있습니다. 흡기 쪽 툴은 일치를 하고 있는데 배기 쪽 툴은 이쪽 면은 맞는데 이쪽 면이 지금 맞질 않습니다. 공간이 붕 뜬 걸 볼 수 있죠. 예. 원래는 이제 공간이 떠서는 안 됩니다. 면하고 일치해야 되죠. 1번, 2번, 3번, 4번 즉 이 배기 쪽, 이쪽 캠 바노스 시스템에서 문제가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8번 쪽 실화 misfire 같은 경우에는 8번 쪽에 압축은 정상으로 나왔으므로 밸브 측, 이 배기 밸브 측과 그리고 흡기 밸브 측의 이제 이상 여부 분해해서 이제 이상 부위를 찾아서 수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오일을 제때제때 교체를 안 하면 이 안에서 고착이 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 배기 툴이 고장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게 지금 라지에타입니다. 라지에타인데 라지에타는 아시다시피 냉각수가 이렇게 흐르죠. 냉각수가 흐르면서 맞바람에 의해서, 자동차 맞바람에 의해서 이제 엔진오일의 열 그리고 냉각수를 식혀주는 역할을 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찌꺼기가 많이 끼면, 이런 식으로 이물질이 많이 끼고 하면 어떻겠습니까? 냉각수가 제대로 열을 식히질 못하겠죠. 냉각을 시키지 못하면 당연히 엔진오일은 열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러가지 고장이 발생을 할 수가 있죠. 이로써 이 엔진은, N63 엔진은 원인과 진단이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이 차는 실화, misfire 고장 코드, 그리고 이 VANOS 시스템 고장 코드가 무엇 때문에 발생했는지 이제 원인이 정확하게 나왔죠. 단순하게 소모품만 이 VANOS 시스템 그리고 플러그 배선 이것만 교체하는 게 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엔진 메커니즘이 정상화되게끔 만들어 줘야겠죠. 그리고 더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으신 우리 현장에서 정비하시는 많은 엔지니어 분들께서는 여기 지금 자막이 나올 겁니다. 자막에 나오는 카페에 가입하셔가지고 여러 가지 정보를 또 추가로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더 좋은 정보로서 여러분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